아, 아니죠, 아니죠. 절대 아니지. 사이드 라인을 상대 타워까지 박아놓는 거는 하수입니다. 물론 상황 따라 다르지만은 사이드까지 안 받고 움직이는 상황이 더 좋을 때가 많아요. 근데 이것에 대한 심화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왜 why? 나 봉사 갔을 때 풀어야 돼. 나 지금 여기서 풀면 봉사 갔을 때 풀 게 없어. 가서 어? 시간 루팡 할 수 없잖아. 가서 열심히 해야지. 학생들 가르치면 더 잘해지기도 하냐고요? 보통 라인전 위주로 피드백했는데 라인전 디테일이 많이 좋아졌어요. 제가 봤을 때. 어이? 나는 그냥 맞기만 하다 끝났네. 근데 더 하고 싶은 구도는 아니긴 했어. 그거는 뭐 이제 본인이 발전을 해야겠다라는 그 생각이 드는 거니까 뭐. 아, 잠깐만. 아이번? Mid AD? 코르키? 렛츠 코르키. 뼈에 장국이니까 싸워주고 이렇게 해서 푸시 잡고. 아, 근데 감전 너무 아프다. 이게 뭔 일이람? 저희 상대로는 한 푸시만 잡아도 라인전이 편하지. 야, 레오나, 레오나, 잠깐만. 아니, 뭐, 아니, 아니, 뭐, 이거, 아니, 왜? 이렇게 되는 건가?
뭐야 이 사일러스.
퍼스트 블러드.
어잉? 레오나가 점화 빼줘가지고 잡긴 했네.
기나 괜찮아? 당하겠니 그게 기나? 그리고 나한테 표정 이마 봐.
오케이, 블리츠 로밍턴 확인. 민규야, 미드에 그랩 쓰지 마라. 레오나가 진짜 나한테 백핑을
<laughs>
수도 없이 찍는다.
플래시를 못 먹어 나한테.
그냥 어차피 안 당할 거니까 오지 말아줘.
걱정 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겠니? 나 착하게 안 들었어. 그런 남자.
어? 아니 이게 맞아? 근데 진짜 요즘 드는 생각이 이 미드 라이너가 체력이 두 개를 찼을 때 이 값어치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이템 밸런스가. 그냥 기본적으로 스킬 깡딜이 너무 세니까 체력템 두 개의 가치가 너무 높아.
아, 뭐야.
아니 용소드는 먹었는데. 그리고 이제 왜 또 트포를 안 가냐. 이 트포 무라마나 다음에 치명타 템을 가는데 치명타를 가는 주제에 트포 무라마나를 간다? 모순이거든. 치명타가 안 터져. 치명타율이 낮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맞추지?
우리 집 고양이 서로를 좋아해. 야, 조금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 일이 나나? 나는 라인부터 좀 밀어넣고 싶은데.
아, 픽스 뭐야? 픽스 거기 있어.
야무지긴 하다 우리 팀 이거 공격성이. 어?
적이 학살
와, 잘 끌긴 하네.
이거요.
대단 칼데스 맞돌이입니다. 우리끼리 맞돌이.
제발 그만 그만. 나 집타임 잡아야 돼. 만화 없어. 루비 수정 있으니까 든든해. 조이 수면을 맞아도 전혀 불안하지가 않아.
뭐야 이거? 에?
도망가.
이건 뭐야?
파워골드.
맛있게 먹어요.
레오나 근데 저렇게 나와도 되는 거야? 근데 이건 인정을 할게. 레오나 이거 어떻게 살아나왔냐?
아, 근데 이게 미드에서 이게 아니, 아니 이게 너무, 아니 잠깐만, 이게 아니 이 상대가 못해야만 죽는 각을 이게 그만합시다. 상대가 잘해도 죽는 각에서 게임을 하고 싶어요. 아, 이거 먹었어야 되는데. 아, 템. 이거나 먹어.
뭐야? 아, 여기 와드야.
민규야, 와드 하나만. 나 진짜 미니언 못 먹어서 쇼진이 안 떠서 그래.
와드 하나 줄까요?
<laughs> 하나만. 와드 하나만 다오. 아니.
이게 맞아요?
아, 근데 진짜 우리 팀 진짜 공격적이긴 해, 민규야. 진짜 화끈해, 우리 팀. 아니. 하, 나 진짜 라인 좀 가자.
찌어! 이거입니다!
아니, 거기서 왜?
무룡 내려가자, 니나. 야, 믿고 들어와.
하, 우리 팀이 날 급하게 만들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스킬이 안 들어와.
제압되었습니다.
어허. 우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누가 풀 썼지? 고로키가 풀 썼.
아니야, 아니야, 민규야, 나 풀 안 썼어. 아니야, 아니야, 민규야, 너 잘못 본 거야.
아, 야무지게 썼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너가 잘못 본 거야. 이것도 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laughs>
<laughs>
귀여워? 아니 뭔가 이 bottom에서 자꾸 뭔가 이 급하게 핑을 찍으니까 우리 이즈리얼이 죽는 상황이 연출이 되는 것 같은데. 꽃 좀 따줘요. 그래, 이런 거 좋잖아. 우리 팀 다 있으니까 싸움각이 너무 좋아. 우리 5명이 있을 때 걸면은 안 져요. 응? <laughs> 아니 민규야, 너 봉풀주야? <laughs> 왜 자꾸 쳐다봐?
아, 나 진짜.
뭐야? 뭐야, 센이 여기 있었네? 너 도발 맞고 나서 알았네, 센 여기 있는 거? 야, 나 코르키야. 야, 나 쇼진 코르키라고.
아, 그래, 그냥 조합 차이긴 하다.
아니, 쇼진으로 2010을 넣었어. 특보였으면 1300이었어, 내가 볼 때 이거.